어, 이거, 아. 어머. 안녕하세요. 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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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너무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할 수 있는데, 네. 맞아요. 제가 그 채팅에서 말한 것처럼 오늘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왔어요. 아, 지금 연습하다가 왔어요. 저희 노래 퍼포먼스 연습하고 있었고, 하다가 와서 좀 약간, 어, <laughs> 뭐라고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 저 지금, 네, 연습하고 왔어요. 음, 오늘 저, 제가 오늘 캘린더 일정을 연습실 다섯, 몸풀 때 연습실 열다섯 바퀴도 같이 도는 걸로 적어놨는데, 돌았습니다. 네. 네. 저도 빨리 무대, 무대 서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희들 퍼포먼스. 네.
네. 아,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린데이여서 짧게 라이브를 켰는데 제가 다음에 또 라이브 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게 하루 마무리하세요. 바이.